틀리고 다시 써야지 뭐. 자, 백오십구 번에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있는데 만나는 두 점이 에이비인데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모르는 게 없어요. 다 압니다. 그러면은 어쨌든 A랑 B의 좌표를 아는 거예요. 연립을 하시면. 그죠? 더 읽어보니까 에프엑스 위에 점 P가 있대요. 근데 에이피랑 비피가 같대요. 그럼 P의 X좌표 구하래요. 에이피랑 비피가 같다는 거는 P는 어디 있어야 되는 거예요? P는 어디 위에 있다? 승준이? P는 어디 위에 있다? 에이피랑 비피가 같다. P 어디 위에 있다? 에이비 위에 있다? 큰일 날라고. 다현이 어디 위에 있다? 응? 아니, 그건 에프엑스 위에 있는 건 당연한 거죠. 그거 말고. 그건 어디 위에 있다? 에이비의 수직이등분선 위에 있다. 그래서 에이비의 좌표를 구하시고 수직이등분선을 구합니다. 그러면 그 수직이등분선하고 F랑 연립을 합니다. 그러면은 그 실근이 답입니다. 됐어요? 여러분, 내가 이렇게 대충한 해설 눈치 까신 분들도 있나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대충한 해설을 내가 지금 굳이 한 땀 한 땀 다 저장을 하고 있다는.